키덜티비는 특별한 나를 위한 수집의 모든 것, 키덜트 쇼핑앱 레벨투, 재미난 피규어 잡화점 지구문방구와 함께합니다. 저는 사실 이 풀세트 제품이 하나의 집으로 완성된다라고 했을 때 옥스포드의 짱구 집 정도 사이즈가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이렇게 조립을 하니까 키덜티비. 안녕하세요, 키덜티비 핫토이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해볼 제품은 키플리에서 제작하고 레벨투에서 현재 사전 예약 진행 중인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풀 패키지 선행 샘플 리뷰입니다. 이쪽에 보이는 제품은 정환이네 집, 덕선이네 집, 그리고 쌍문동의 엄마들이 하나로 합쳐진 풀세트 제품이고요. 이쪽에는 택이의 방과 봉황당, 그리고 요 앞에는 풀세트 구매 시에 사은품으로 제공되는 피규어 스탠드까지 총 세 가지 제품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각각의 제품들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고 또 풀세트로 합체를 했을 때에는 또 어떤 특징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리뷰를 해볼 제품은 쌍문동의 부잣집이라고 할 수 있는 정환이네 집인데요. 우선 이 정환이네 집에 기본적으로 포함된 미니 피규어는 크게 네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치타 여사님이라고도 불리는 정환이와 정봉이의 엄마 피규어가 있고요. 그 다음은 정환이와 정봉이의 아빠 피규어가 있는데요. 아빠 피규어는 극중에서 친구한테 사기 비슷한 걸 당해서 짝퉁 점퍼를 입고 나오는 장면이 있는데 그 점퍼까지 소품으로 포함이 되어 있어서 두 가지 의상을 입혀줄 수 있는 특징이 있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교복을 입은 정환이 피규어, 그 다음 네 번째는 편한 추리닝 복장을 하고 있는 정봉이 피규어, 이렇게 총 네 가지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거실부터 살펴보면 제가 이 제품을 조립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었던 것이 굉장히 앤티크한 정말 팔십 년대 가정집을 보는 분위기를 너무 잘 연출해 줬다는 것입니다. 뭐 바닥에 있는 패턴들 뿐만 아니라 현관문을 들어올 때 바닥에 인테리어된 타일들 부터 해서 밑에 깔린 카페트, 소파, 뭐 이런 이제 괴종식의 이런 테이블 위에 유리를 깔아 놓은 듯한 이런 표현까지도 정말 팔십 년도의 가정집을 잘 구현해 놓은 블럭 제품이다 생각이 드는데요. 그 외에도 제품 내부를 보면은 엘피판이라든지 가족사진이라든지 그리고 티비 밑에 선반들까지도 매우 구현을 잘 해놓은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거실 우측에 있는 정환이의 방을 보면 재밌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혹시 요 액세서리 뭔지 아실까요? 이게 덕선이가 정환이한테 선물을 해줬던 핑크 셔츠인데 드라마 속에서는 끝끝내 이제 입고 나오는 장면은 없는데 그때 선물 받았던 요런 셔츠까지 걸어둘 수 있는 소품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외에도 이쪽 내부를 보면은 정환이가 항상 공부할 때 펴놨었던 문제집이라든지 또는 뭐 다이아몬드 보드게임 요런 요소들, 그리고 정환이가 누워있었던 침대까지도 드라마 속에 있는 모습을 최대한 블럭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그런 노력한 모습들이 보이는 것 같아서 상당히 또 만족스러운 제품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에서 왼쪽 문을 열고 들어가면 정환이, 정봉이 엄마 아빠의 방이 나오는데요. 방 아래에 있는 이런 매트 같은 그 패턴 요소도 블럭의 컬러를 각기 다르게 해서 표현을 해놨고요. 그리고 제가 굉장히 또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 중에 하나가 정봉이 어린 시절의 목소리를 엄마 아빠가 같이 이제 카세트로 들으면 듣는 장면이 있었는데, 어, 그때 모습을 또 구현할 수 있는 카세트 테이프, 정말 팔십 년대 벽돌 같은 그런 카세트 테이프까지 액세서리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름 돋는 것은 서랍들이라든지 이런 장식장들, 이런 부분들이 전부 이제 열릴 수 있게 구조가 되어 있는데요. 이 안에 구성품 중에 하나가 스타 여사님이 영어를 못 읽어서 여권 읽어달라고 할 때 답변을 못 해주던 그런 장면이 있었는데 어머니의 여권까지 액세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지금 여기 보이는 뭐 라면이라든지 여권이라든지 또는 뭐 시계라든지 이런 모든 요소들이 스티커가 아니라 전부 인쇄가 되어 있어서 키플리 제품의 큰 강점이 아닌가 싶기는 해요. 붙이다 보면은 이렇게 삐뚤삐뚤해져서 이게 원하는 대로 잘 안 붙을 때가 있는데 이 제품은 그냥 다 프린팅이 되어 있으니까 지정된 위치에 또는 내가 원하는 위치에 그냥 꽂아주기만 하면 된다. 그리고 미니 피규어들은 이렇게 이제 의자라든지 또는 이 친구가 앉을 법한 자리에 꽂을 수 있도록 표현이 되어 있어서 그냥 지정된 위치에 이렇게 꽂아주기만 하면은 이렇게 쉽게 앉혀줄 수가 있고요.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조립을 했었던, 정말 하나하나 완성할 때마다 좀 와, 좀 기대된다 그런 마음을 많이 들게 했던 제품인 것 같습니다. 특히 정환이네 방 같은 경우는 건물의 외형을 담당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외형 부분도 꽤 완성도 있게 만들어준 상태이고요. 네, 그 다음 두 번째로 살펴볼 제품은 덕선이네 집입니다. 덕선이네 집의 외형은 사실 이게 반지하이다 보니까 앞서 봤었던 정환이네 집처럼 뭔가 인테리어적인 요소가 크게 있지는 않고요. 다만 이제 들어오는 입구 쪽에 문을 포함해서 몇 가지 데코 요소 정도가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덕선이네 제품을 구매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포함된 피규어는 총 다섯 개인데요. 항상 양복을 입고 출근하던 전형적인 아빠의 모습을 갖고 있었던 성동일 피규어가 있고요. 그 다음 꽃무늬 바지가 굉장히 인상적인 보라의 엄마 피규어, 그리고 개인적으로 와, 이건 누가 봐도 보라다 라는 느낌이 들었었던 옷의 패턴까지도 굉장히 세세하게 잘 구현된 보라 피규어, 그리고 꽃무늬 옷에 청바지를 입고 있는 덕선이 피규어, 마지막으로 뭔가 항상 <laughs> 드라마 속에서도 억울한 표정만 나왔었던 것 같은 노을이의 피규어까지 총 다섯 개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 구조는 드라마 속 모습을 거의 그대로 반영을 해서 이제 문을 열고 들어오자마자는 덕선이네 세면대이자 음식을 준비하는 그런 이제 주방 공간으로 꾸며져 있고요. 보라와 덕선이가 세수를 하고 있었던 그런 세면대 공간에는 수도꼭지까지 모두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음식을 준비하는 공간이 젓가락이라든지 그릇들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굉장히 세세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깨알같이 문 앞에는 벗어놓은 신발이 액세서리로 들어가 있고요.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안으로 들어오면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밥을 먹고 엄마, 아빠, 노을이가 함께 잠을 자는 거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실에도 그때 그 가구의 모습을 구현한 액세서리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을 보면은 이제 동일 아빠가 은행에서 근무를 하면서 받았었던 달력들이 표현이 되어 있고, 그 아래쪽에는 가족 사진들, 다 같이 먹었던 어떤 꼬막 같은 그런 음식들까지도 세부 부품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모든 부속품들은 다 스티커 없이 프린팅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설명서 따라서 조립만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덕선이와 보라의 방이 있는데, 여기 또 이제 깨알 같은 소품 중에 하나가 요 마다가스카르, 덕선이가 올림픽에 이제 나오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를 했었던 그런 피켓걸 장면을 이제 구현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마다가스카르 깃발이 들어가 있고요. 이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옷장도 있는데 옷장 안에도 입을 수는 없지만 데코 요소로서 옷까지 모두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로 살펴볼 제품은 쌍문동의 엄마들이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이제 쌍문동 골목에 항상 모여 있었던 엄마들을 표현한 제품으로, 이제 풀 패키지에서는 정환이네 집과 연결이 되는 그 정환이 집 앞에 마당을 표현한 제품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쌍문동의 엄마들 구매하면 포함되어 있는 미니 피규어는 총 네 개인데요. 집에서는 이제 호피무늬 옷을 입고 있었지만 지금은 핑크색 외투를 입고 있는 정환이의 엄마 피규어, 마찬가지로 집안에 있던 피규어랑은 또 조금 다르게 외투를 입고 있는 덕선이 엄마 피규어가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쌍문동의 엄마들에만 포함되어 있는 선우 엄마 피규어, 그리고 너무 <laughs> 귀여운 모습을 갖고 있는 진주 피규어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또 이제 진주만의 액세서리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에피소드 중에 자기 얼굴만한 물고기 달고나를 이제 먹는 모습이 있었는데, 그런 정말 <laughs> 얼굴만한 달고나 액세서리 하나랑 진주가 굉장히 좋아했었던 둘리슈퍼의 아이스크림까지 전용 액세서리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제품의 조금 세부적인 요소들을 살펴보면 항상 옹기종기 모여 있었던 그런 정자가 표현이 되어 있고, 그 옆에는 정환이 엄마가 정환이 아빠가 너무 쓸데없는 것까지 다 수집하는 취미가 있어서 그거를 막 가져다 버리려고 했었던 그런 쓰레기통, 그리고 상징이라 할 수 있는 이 파란색 철문도 굉장히 표현이 잘 되어 있고, 이 벽면에는 이제 옛날 집들을 보면 그 집 주인의 이름이 적혀 있는데 그 이름까지도 이렇게 프린팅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로 살펴볼 제품은 택이의 방과 봉황당인데요. 이 봉황당은 극 중에서도 앞서 보여드렸던 이제 세 개 제품, 이제 정환이네 집과는 별도의 건물이다 보니까 실제 제품도 그 제품들과 연결되지 않는 별도의 구성으로 나와 있는 상태이고요. 디자인적으로 이 봉황당만 따로 떼어도 굉장히 이쁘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이렇게 외관에 봉황당이라는 간판을 포함해서 요 우측에 선우와 택이 아빠가 진지한 대화를 나눴었던 벤치, 그리고 벽까지도 이 제품 하나로 단독으로만 놓아도 굉장히 이쁘도록 잘 설계를 해놓았기 때문에 충분히 이 하나로서 그 역할을 잘 하는 제품이다, 이렇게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이 택이방과 봉황당을 구매하면 총 여섯 개의 미니 피규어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이 집의 주인이자 택이의 아빠 피규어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 택이가 실수로 아빠한테 핑크색 장갑을 선물하고 아빠가 그 장갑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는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이 블럭도 택이가 선물해줬던 이 핑크색 장갑을 교체해줄 수 있는 그런 디테일이 담겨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앞서서는 이제 꽃무늬 옷을 입고 있었지만 이제는 핑크색 셔츠를 입고 있는 덕선이의 피규어, 그 다음에는 약간 후줄근한 후드티 같은 것을 입고 있는 택이의 피규어, 그리고 집에서는 이제 교복을 입고 있는 피규어가 있었다면은 조금 더 편한 차림의 정환이 피규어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선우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는 하늘색 셔츠를 입은 선우 미니 피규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엠비씨 청룡이라고 적힌 야구 점퍼를 입고 있는 동룡이의 피규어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제품의 내부는 드라마 속 모습을 그대로 구현해서 이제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봉황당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 봉황당에는 정말 수많은 시계들 그리고 보석들이 위치하고 있는데, 이 모든 게 지금까지 계속 강조했던 것처럼 스티커가 아니라 프린트가 되어 있는 그런 부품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이제 금은방이라고 하면 상징적인 게 귀금속들을 유리 케이스 안에 담아두게 되는데, 유리 케이스를 또 투명 블럭으로 표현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항상 진주와 택이 아빠가 앉아 있었던 요 의자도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안쪽을 보면 택이방으로 이동을 할 수 있는 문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까지 구현을 해놨네 싶었던 부분이, 문 앞에 저희가 복어 같은 거를 걸어두는 집이 있잖아요. 여기도 이제 문 위쪽에 복어가 걸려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내부로 이동을 하면 이제 오인방들의 아지트라고 할 수 있는 택이의 방이 나오게 되는데요. 지금 언뜻만 보아도 바둑이라고 적힌 책들이 거의 여섯, 일곱 개는 보일 정도로 굉장히 세세하고, 또 이제 이 친구들의 주식이라고 할 수 있었던 라면이 가운데 테이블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드라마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 것 같은데, 정환이가 몰래 약간 야한 소설 같은 걸 보다가 덕선이한테 걸렸었는데 그 소설도 소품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황홀한 사춘기라는 제목까지 인쇄를 해주었고요. 아무래도 드라마 속에서 가장 많이 비춰졌던 공간이다 보니까 좀 디테일한 요소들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요. 특히 이들이 이제 함께 모여서 영웅본색을 시청하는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티비 속에는 영웅본색 속에 가장 유명한 장국영의 모습이 표현까지 되어 있어가지고 정말 천구백팔십팔에 나왔던 모든 요소를 다 집어넣겠다라는 그런 집착을 갖고 만든 것 같은, 그래서 오히려 팬들 입장에서는 너무나 만들어줘서 고마운 이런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풀세트를 구매하신 분들은 앞서 보여드렸었던 정환이네 집, 덕선이네 집, 쌍문동의 엄마들을 하나로 모두 연결할 수 있고, 또 지붕까지 완성을 시켜줄 수 있는 보충 패키지가 추가로 포함이 되게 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이 보충팩을 포함해서 이 모든 세 개의 제품을 하나의 집으로 완성시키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풀세트 조립을 완료를 해보았는데요. 풀세트 구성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정환이네 집을 완성시킬 수 있는 이 지붕을 비롯해서 아래쪽 프레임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 택이 방과 봉황당은 하나로 합체되지는 않지만 별도로 함께 전시를 할 수 있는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이 층에는 정환이네 집이 위치를 하고 있고 요 아래쪽에는 덕선이네 집이 위치를 하고 있는데, 어, 하나로 합체했을 때는 그럼 그 내부 구조는 볼 수가 없느냐라고 한다면은 지붕과 요 아래쪽 구조를 조금 더 쉽게 볼 수 있도록 분리가 가능합니다. 우선 이쪽에 끼워진 쌍문동의 엄마들을 이렇게 분리를 해줄 수가 있고요. 이 위쪽 뚜껑을 열어주면 앞서 보았던 정환이네 집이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들은 양쪽으로 날개처럼 펼쳐줄 수가 있어서 뚜껑을 덮은 상태에서도 정환이 정봉이의 엄마 아빠의 방, 그리고 이쪽에 있는 정환이 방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내부 구조가 되어 있고요. 저는 사실 이 풀세트 제품이 하나의 집으로 완성된다라고 했을 때 옥스포드의 짱구 집 정도 사이즈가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이렇게 조립을 하니까 생각보다 훨씬 더 디테일하고 훨씬 더 큰 볼륨을 갖춘 제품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의 사이즈를 한번 측정을 해보면 이 쌍문동의 엄마들을 모두 포함하면 약 오십 센티미터 정도 가로 폭이 나오게 되고요. 깊이 같은 경우에는 쌍문동의 엄마들을 모두 포함했을 때 약 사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는 거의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래서 생각보다 이 집 자체로도 굉장한 볼륨감과 전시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 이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풀 패키지를 구매했을 때 사은품으로 제공되는 세 가지 아이템들인데요. 우선 첫 번째로 이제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이라는 드라마가 시작하기 전에 다 같이 나오는 단체샷이 있는데 그 단체샷을 찍었었던 것 같은 스튜디오의 모습을 표현한 스탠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 보면은 이제 그 샷을 찍었을 것 같은 대형 카메라가 들어가 있고, 여기 보면 이제 조명 표현들까지 드라마 속에서 나오지는 않았지만 굉장히 깨알 같은 모습을 연출할 수 있는 이런 스탠드가 함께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이 스탠드에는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모든 미니 피규어들을 전시할 수 있는데 그 전에 가장 또 셀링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두 개 미니 피규어를 먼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웬만한 등장인물들이 다 등장을 했는데 꽤 비중이 있었지만 제품 안에는 포함되지 않았었던 동룡이 아빠 피규어가 추가 사은품으로 증정이 됩니다. 다음 두 번째는 정봉이가 귀도리를 하고 연꽃을 들고 있는, 정말 드라마상에서도 굉장히 귀엽다라고 느껴졌었던 그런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을 그대로 구현해준 정봉이 피규어가 풀 패키지 구매 시에 사은품으로 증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 피규어까지 모두 포함을 하게 되면 풀세트 구매 시에 총 스물한 개 미니 피규어가 포함이 되는데요. 이 피규어들을 이 스탠드에 한번 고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제 드라마 속 포스터의 캐릭터들 배치를 그대로 구현을 해서 이 스탠드에 피규어들을 꽂아봤는데요. 일단 무엇보다 정말 이렇게 놨을 때 아, 이거 누가 봐도 천구백팔십팔 제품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드라마를 보던 시절을 좀 자꾸 생각하게 만드는, 드라마 팬들이나 천구백팔십팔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선물과도 같은 제품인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 리뷰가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미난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키덜티비.